나 아침에 먹었던 음식 중에 최고인데?
<laughs> 그래, 우리 같은 서민이 이렇게 아침을.
토스트를 먹으며 여유롭게 주말 아침을 시작하는 삼남매예요. 비가 오는 주말이네요. 오늘은 뭐라고 보낼까요?
지우야, 이거 뭐라 그랬지? 고질라와 뭐라 그랬지 얘가?
고질라 vs 킹콩.
킹콩이야 얘? 어.
한 좀, 좀 이쯤에다 다, 다, 다 조금 뿌려가지고 그 다음 이 테이프로 이걸 다 붙일 거야.
도서관에 책을 보러 왔는데 마침 과학의 날 맞이 특별한 행사가 열리고 있었답니다. 다양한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었고 많은 아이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고 있었어요. 삼남매는 제일 처음으로 브이알 가상현실 메타퀘스트를 체험했어요. 삼남매가 가상현실 게임에 푹 빠져있네요. 다음으로 에이아이 캐릭터 사진관에 방문했어요. 쑥스러워하는 아이들의 표정이 귀엽죠? 사진을 찍고 즉석에서 예쁜 쓰리디 캐릭터로 만들어서 사진으로 출력해 주시네요.
와, 들어봐. 이야, 미남.
노래하는 로봇 코디로키를 하고 그 다음 에프씨 로봇 축구 엠봇, 감정 표현 로봇 엠타이니를 체험했어요. 도서관 매점에서 맛있는 간식을 먹었어요.
와, 문채연. 와, 문채연.
집으로 돌아와 아파트에서 하는 음악회 행사에 참여했어요. 과학축제와 음악회 풀코스를 하루 종일 알차게 즐기고 있는 삼남매네요. 금관 오중주의 경쾌한 음악으로 비오는 날의 음악회가 시작되었답니다. 경기소리 전수관의 구성진 가락입니다.
와.
과천시립예술단과 삼남매가 벚꽃 엔딩을 즐기고 있어요.
한우 몰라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비가 왔지만 바쁘고 신나게 주말을 보냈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